자, 오늘 우리가 볼 말씀은 열왕기상 십일 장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구 절부터입니다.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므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셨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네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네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네 신하에게 주리라. 그러나 네 아버지 다윗을 위하여 네 세대에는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고 네 아들의 손에서 빼앗으려니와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네 아들에게 주리라 하셨더라. 자, 솔로몬에게도 하나님은 공평한 심판을 내리십니다. 그러나 이 내용을 몇 번 읽어보면 그래도 참 관대한 심판이 아니냐 하는 생각을 지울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고 이미 두 번이나 나타나셔서 경고하셨다 했어요. 그러나 솔로몬은 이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했어요. 그리고 이방신들을 따라갑니다. 물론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다는 것은 아니라고 했지만 동시에 이방신을 섬겼다는 것이야말로 더 큰 기만이라 했습니다. 이렇게 솔로몬이 마음을 돌렸다, 하나님 여호와를 떠났다, 이런 표현은 삼 절, 사 절에도 유사한 형태로 반복해서 나타나, 이 강조하는 거죠. 워닝이에요, 일종의 경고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에서 제사 드린 후에, 그리고 성전 봉헌식 후에 그를 만나 주시면서 다른 신을 섬기면 심판하실 것을 분명히 경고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불순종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진노하실 수밖에 없죠. 우리가 앞서 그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했다. 그의 마음을 돌려서 다른 신을 따르게 했다. 이런 말씀들을 봤잖아요. 즉 솔로몬이 이방 여인의 유혹에 빠져서 다른 신을 섬기는 제단에 또 왕궁을 만들어주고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섰기 때문에 하나님도 돌아선 것이다 하는 거죠. 제 눈에 띄는 말씀은 두 번이나 저에게 나타나셨다. 이걸 또 언급한 거죠. 여러분, 우리 일반적으로 살아가면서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너무 잘해주면 오히려 나쁜 결과를 가져온다. 타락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음? 애들한테도 그렇잖아요. 다 오냐 오냐 하면 그 버릇 없어진다. <clears throat> 여러분, 하나님의 일꾼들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 특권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자신, 하나님 자신에게 직접 음성을 듣는다? 이건 정말 특별한 일이에요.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베풀어주는 이런 축복들을 정말 다른 사람, 다른 왕들에 비해서 두드러지게 많이 받은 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의 이런 잘못들은 하나님이 더 큰 진노를 일으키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더 큰 벌을 받을 수 있는 것을 초래하게 된 거죠. 내가 그만큼 사랑했는데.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그의 말씀을 선포할 때 사람들을 우습게 보지 않으세요. 가볍게 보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그 받은 사람들도 그분을 가볍게 봐서는 안 되는 거예요. 당연히 생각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죠. 만약에 솔로몬이 하나님에 대해서 정말 큰 사랑을 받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가 저지른 잘못이 이렇게 밝혀지지 않았다면 다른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안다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정말 이래서는 안 되는 거죠. 공의로운 하나님의 모습이 우리가 믿을 수가 없는 것이죠. 악은 누가 범하든 악이에요. 공평한 거예요. 선과 악은 공평한 거예요. 그 한국에서도 뭐 옛날에 유전무죄, 무전유죄, 요새는 뭐 유검무죄, 무검유죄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검사의 힘에 따라서 이, 이, 그, 그 좌우된다는 거예요. 죄가 있고 없고가. 참 기가 차려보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솔로몬의 죄에 대해서 더 분노하는 거죠. 내가 그만큼 많은 말씀을 허락해 줬는데. 비록 하나님이 행위 그 자체와 관해서는 똑같은 정도의 죄에 대해서 똑같이 평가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죄를 저질러서 그, 그 죄로 말미암아 더 악한 죄를 야기시키게 된다면 누군가가, 그럼 어떻게 해요? 더 중한 벌을 받, 가중처벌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사람이. 즉 솔로몬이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받았잖아요. 그 분별력이라고 그랬어요. 분명히. 그러면 범죄하지 않을 정도의 분별력도 가지고 있어야죠. 아니 재판관의 지혜를 받은 사람이 죄를 분별 못해 자기 스스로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건 앞뒤가 안 맞는 일이죠. 하나님이 그에게 두 번이나 나타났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들은 반드시 이행되는 거예요. 이 모든 이 행위들은, 솔로몬의 죄들은 이 다른 죄까지 더 악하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해버리는 거예요. 솔로몬이라는 사람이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나 똑같은 범죄에서 똑같은 정도의 심판을 하시지만 정황상 일반 범죄자보다 더 중한 벌을 내릴 수 있을 정도로 악하게 평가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위치가, 그 영향력. 그걸 우리는 살아가면서 생각을 해야 돼요. 또 세상에는 이런 사람도 있어요. 하나님의 진노는 절대 무시하고 하나님의 자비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놈은 사랑의 하나님. 자기가 죄를 짓고 다 사랑의 하나님이 용서해 줄 것이라고 스스로 얘기하는 사람을 저는 많이 봤어요. 그 철면피예요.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의 진노라는 것은 성경에 나오는 가장 명백하고 가장 무서운 계시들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심판으로 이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진노는 감정적인 것이 아니고 복수의 행위가 아니에요. 그 인간의 진노가 주로 그렇잖아요. 그럴 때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진노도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진노는 죄에 대한 거룩함의 오류에 대한 진리의 그름에 대한 바름의 깊고 영원한 적대심을 나타내는 것이다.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달라요. 솔로몬을 우리가 어떻게 평가합니까? 정말로 하나님의 큰 은혜 받은 사람. 근데 이 사람에게도 이런 심판이 내려졌다는 점을 생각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완전한 사랑을 보여주신 우리에게도 죄가 있다면 어떤 심판도 내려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할 것이에요. 하나님이 아무리 우리 영혼을 그 자체로서 사랑한다 하셨다 할지라도 그 영혼이 죄에 들러붙게 되면 필연적으로 그 죄와 더불어서 하나님께 대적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마귀짓이에요. 그 결과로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되는 것이고, 그러므로 우리는 분명히 확실한 분별력과 사랑의 마음을 가질 필요가 있는 것이죠. 솔로몬의 마음이 여호와를 떠났다. 결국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불순종하면 결국 점점 점점 악하게 가는 거예요. 여러분, 무지로 알지 못해서 법을 어겨도 죄예요. 그러나 그게 법이 금지하는 바를 알면서 법을 어겼을 때만큼 중죄는 아니라고 보잖아요. 몰라서 그랬으니까. 성경에도 나오잖아요. 그들이 몰라서 그랬습니다. 스데반도 예수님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구하지 않습니까? 용서해달라고. 그런데 아는 사람이 알면서 그랬다. 다른 사람을 재판하는 왕이 이런 짓을 했다. 그건 용서받을 수 없는 거예요. 자신의 백성들에게는 순종을 요구하면서 정작 마귀의 통치자에게 순종을 소홀히 한다면 그와 같은 모순은 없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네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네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네 신하에게 주리라. 그러나 네 아버지 다윗을 위하여 네 세대에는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고 네 아들의 손에서 빼앗으려니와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네 아들에게 주리라 하셨더라. 이게 무슨 얘기인지 제가 서두에서 얘기했죠. 관대하신 하나님의 심판. 여러분, 솔로몬의 구체적인 죄목은 이방신을 섬긴 것과 하나님의 언약과 법도를 지키지 않은 것이죠.
결국 십계명을 지키지 않은 것이에요. 그런데 이 심, 이, 이, 이 잘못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형벌은 뭐였냐? 나라가 분열되는 거예요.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그의 신하가 반역을 일으켜서 나라를 빼앗아갈 것이다. 그냥 차라리 직접 한 대 맞는 게 낫지 않아요? 결국 이 예언대로 솔로몬의 신하였던 여로보암이 반역을 일으켜서 북왕국의 초대 왕이 되잖아요. 남북으로 이스라엘이 갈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세요. 하나님이 택하신 다윗과 예루살렘 때문에 솔로몬 시대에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고 그의 아들 시대에 일어날 것이다. 그럼 이건 뭐 안심입니까? 아, 나는 피해 안 보겠구나 하는 겁니까? 그건 아니죠. 어쨌든 여기서 우리는 뭘 보냐? 다윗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 그 진노 중에도 긍휼을 베푸셔서 유다 지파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남겨주셨다. 결국 왕국이 분열되리라는 그런 예고가 실현되게 된 거예요. 솔로몬이 나중에 회개하고 돌아와도 이걸 막지는 못해요. 죄의 삯은 사망이니까. 여러분이 죄 진 건 결국 결과가 나타나요. 회개하고 이거 별개의 문제예요. 회개를 너무 늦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회개한다고 해서 그 물리적 법칙의 행로를 막는 것은 아니에요. 솔로몬은 여기서 쓰라린 체험을 하는 거예요. 자신의 필생의 노력을 기울여서 이룩한 제국이 결국 분열되어 멸망한다. 이거보다 가슴 아픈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때 돌아봐도 결국 후회밖에 없는 것이죠. 네 세대에는 이 일을 행치 아니하시고, 여기서 우리는 뭘 봅니까? 징벌을 연기하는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죠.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시고, 그렇잖아요. 실제로는 이 두 지파가 남겨진 거죠. 베냐민 지파가 다윗이 속했던 유다 지파에 병합되니까. 그래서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의 동정심, 또 하나님이 징벌을 내미시면서도 가슴 아파하신다. 마음 내키하지 않으신다. 이걸 보여주는 거죠. 글자로 부모의 마음이에요. 자식이 잘못했을 때 혼을 내지만 그 마음은 다 아프잖아요. 잘 보세요. 솔로몬이 하나님께 단 한 번에 돌이킨 게 아니잖아요. 그의 배교는 점진적이에요. 조금씩 조금씩. 그리고 하나님도 그에게서 단번에 왕국을 빼앗은 것은 아니죠. 이런 하나님의 자비에 대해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자비로움을 깨달을 때 그래도 조금이라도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거예요. 음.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셨음이로다. 하나님의 은혜가 사랑받는 솔로몬에게 모두 나타난 것, 모두, 이, 모두 박탈하지는 않게 했다는 거죠. 솔로몬이 외면당하는 동안에도 나는 그의 아비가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하는 사무엘하 칠 장 십사 절의 말씀이 계속 유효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의 죄를 예견하셨고 그를 받아주기, 바로 잡아주기 위해서 경고하셨고 그의 정벌을 제한하기까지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하나님의 여기서 호의가 솔로몬의 복종에 근거한 것이 아니에요. 이미 그 마음을 가지고 계신 거죠. 비록 솔로몬이 하나님에게 불충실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 역시 솔로몬에게 불충실하심으로 보복하시는 분이 아니죠. 그분이 어떻게 우리와 똑같을 수가 있습니까? 그분의 성정이. 솔로몬이 그와 하나님의 언약을 파기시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솔로몬의 아버지와 맺었던 언약과 맺었던 언약, 그 어느 것도 깨뜨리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솔로몬은 고통받을 거예요. 하지만 당대에 멸망하지는 않을 것이다. 쇠약해져가는 사람에게 힘을, 절망하는 사람에게 위로를, 죽어가는 사람에게 생명을 줄 수 있는 지극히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은혜로의 말씀을 우리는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태에 있든지 하나님은 당신의 종들에게 계속 충실하시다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이 말씀이 뭡니까? 하나님이 그를 봐주시는 속된 말, 그런 숨은 목적들이죠. 이 목적이 있어서 자비를 베푸신 거예요. 즉, 메시아의 가계는 보존되어야 된다. 완전히 멸하시지 않은 이유죠. 사자는 유다 지파에서 나와야 한다. 그리고 지파뿐만 아니라 왕의 가계와 왕의 권리가 보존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토록 전반적인 배교의 와중에도 그토록 기적적으로 유다 지파와 왕통을 보존하시는 의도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진노하셨어요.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언약의 축복을 망각하고 말씀의 경고를 따르지 않으면 하나님이 똑같이 진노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비하시며 그것을 잊지 말고 이 순간에 당장 회개하여 그 저주를 은혜로 바꾸는 우리의 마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월요일 아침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심판의 말씀이 아니라 생명의 말씀을 주셨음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솔로몬이 큰 죄를 저질렀으나 하나님은 많은 자비의 모습들을 보여주셔서 그의 마음을 돌이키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용서받고 지금 사는 것 아닙니까? 당장 심판받을 목숨을 유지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왜? 우리도 용서하라고. 그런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이 한 주 동안 하나님의 자비를 베푸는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